안녕하세요. 물뿜는 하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방설비 기계 분야에서 가장 중요한 단위인 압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압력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세네 개로 영상을 끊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압력 이야기 1탄입니다. 1탄이기 때문에 압력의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알아보고, 그 다음에 단위, 단위 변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압력은 영어로 pressure죠. 그래서 압력을 P라고 하고요. 압력은 면적분의 힘입니다. 단위 면적에 작용하는 힘을 말하고요. 그래서 뭐 1제곱미터, 1제곱미터인 정사각형, 이 단위 면적에 위에서 누르는 힘이 작용했을 때 그거를 바로 압력이라고 한다. 압력이라고 정했죠. 그래서 면적이 area이기 때문에 A분의 힘 포스에서 A분의 F고요. 그 다음에 힘의 단위는 뉴턴, 그 다음에 면적의 단위는 제곱미터, 단위 면적이 제곱미터죠. 그래서 뉴턴 per 제곱미터가 압력의 단위입니다. 그래서 뉴턴 per 제곱미터를 저희는 파스칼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파스칼은 단위 면적인 제곱미터에 작용하는 힘, 뉴턴이다. 그래서 뉴턴 per 제곱미터는 파스칼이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암기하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뉴턴 per 제곱미터는 파스칼이고, 압력은 단위 면적의 제곱미터에 작용하는 힘, 뉴턴이다. 이것을 우리는 파스칼이라고 한다. 그래서 1파스칼은 1 뉴턴 per 제곱미터다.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암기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1번 단위는 뉴턴 per 제곱미터는 파스칼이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1000 뉴턴은 1kN이고 1000 파스칼은 1kPa이기 때문에 앞에 키로를 붙여서 킬로뉴턴 per 제곱미터는 킬로파스칼과 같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그리고 압력 중에서 대기압이라는 게 있습니다. 대기압. 그러니까 대기권에 있는 공기의 압력을 대기압이라고 하는데, 대기압을 그래서 풀어 설명하면은 공기 무게에 의한 대기 압력을 대기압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대기압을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그 수조 안에 수은을 넣어놓고, 이 대기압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공기도 무게가 있죠. 그래서 공기를 이렇게 누르면은 수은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확인해 봤더니 이 수은의 수면에서 수은 이 시험관 꼭대기까지 높이를 세보니까 76cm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76cm를 밀리미터로 바꾸니까 760mm가 된 거고, 수은이기 때문에 Hg를 붙인 겁니다. 그래서 아, 대기압이 760mm Hg구나, 76cm Hg구나를 수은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근데 왜 물로 안 했지? 물로 안 한 이유는 오른쪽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로 하면은 한참 높이 올라가기 때문에 수은으로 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대기압을 공기 무게에 의한 대기압력이라고 하는데 표준 대기압이라고 있습니다. 표준 대기압. 그래서 0도씨일 때 압력을 측정한 게, 기체 압력을 측정한 게 표준 대기압인데, 그때의 압력을 측정한 이유는 우리가 표준으로 말할 수 있는 1기압을 어떻게 정할까, 어떻게 정의할까라는 의미에서 저희가 1기압을 의미하는 의미에서 1기압이 바로 표준 대기압이고, 1ATM이 1기압은 760mmHg다. 이 대기압에서 이 수온이 올라가는 높이, 이 760mmHg를 우리는 1기압으로 정하자라고 해서 그때를 1기압으로 정했고, 1기압을 저희는 1ATM이라고 읽습니다. ATM이 대기입니다. 대기. 그 영어로 atmosphere라고 그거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1ATM은 수온이 올라가는 높이인 760mmHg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킬로파스칼로 바꾸면은 101.325 킬로파스칼이 되고요. 킬로파스칼은 킬로뉴턴 per 제곱미터가 되죠. 그리고 파스칼로 바꾸면은 곱하기 1000을 해주면 되니까 10만 1325 파스칼이 됩니다. 파스칼은 뉴턴 per 제곱미터죠. 그리고 이거는 14.7 psi가 됩니다. psi는 파운드 단위인데 저희가 객관식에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선택하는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14.7 psi까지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대기압은 공기 무게에 의한 대기압력이고, 공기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위에서 아래로 누르죠. 눌러서 수온이 올라간 높이로 우리는 1대기압을 정했다, 정의했다. 그래서 1대기압은 1 atmosphere ATM은 760mm Hg고 101.325 kPa이고 10만 1325 파스칼이고 14.7 psi. 이건 다 같은 값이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 수조에 넣는 게 왜 물이 아니고 수은으로 했을까? 만약에 물을 넣었으면은 대기압이 눌렀을 때 물이 어디까지 올라가냐면은 수은이 아니라 물로 환산하면은 1ATM은 760mm Hg고 물로 했을 때는 10.332m H2가 됩니다. 즉 대기압을 눌렀을 때 이게 수은이 아니고 물이었다면은 올라가는 높이가 10.332m까지 되는 거예요. 10m면은 아파트 거의 뭐 3층, 4층 높이가 되잖아요. 거기까지 저희가 실험할 수 없기 때문에 물 대신 수은을 한 겁니다. 그래서 수은이 아니라 물로 환산하면 1ATM은 760mm Hg고 물일 때 H2일 때는 10.332m H2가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소방은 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10.332m H2O를 이용해서 활용해서 문제 푸는 문제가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1기압은 10.332m H2O고요. 그 다음에 킬로파스칼로 바뀔 때는 킬로파스칼은 몇이었죠? 101.325 킬로파스칼. 그래서 10.332 미터 H2O랑 101.325 킬로파스칼 이거 두 개를 활용한 단위 환산이 문제가 엄청 많이 나옵니다. 760도 많이 나오지만 미터랑 킬로파스칼 왔다 갔다 단위 환산이 정말 많이 나오니까 많이 연습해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적어 놓은 게 킬로뉴턴 per 제곱미터는 킬로파스칼이랑 미터 H2O, 밀리미터 Hg 간 단위 환산을 정말 많이 잘해야 된다. 이거를 잘 못하면, 이거를 이해하지 못하면 내가 소방설비, 자동식 소화설비를 이해하고 있다고 해도 문제를 못 풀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꼭 킬로파스칼, 미터 H2O, 밀리미터 Hg는 단위 환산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보면은 EX1 500mm Hg를 킬로파스칼로 변환하면은 500mm Hg를 그러면 760mm Hg일 때 파스칼이 760일 때 101.325 킬로파스칼이었잖아요. 그래서 760분의 101.325는 500분의 X, 500일 때 kPa가 얼마인가. 그래서 500분의 X를 통해서 X는 760분의 101.325 곱하기 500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되겠죠. 두 번째, 500mm Hg 수온을 미터 H2로 환산을 하면은 먼저 1기압일 때를 기준으로 삼는 거예요. 1기압일 때 760일 때 미터로 환산하면은 10.332였죠. 그래서 760분의 10.332 미터는 500mm H일 때 X 해서 X는 10.332 곱하기 760분의 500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90kPa를 미터 H2로 환산을 하면은 먼저 1기압일 때 101.325일 때 10.332였죠. 는 90일 때는 90분의 X 해서 X는 10.332 곱하기 101.325분의 90을 곱해주면은 X 미터 H2가 나오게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압력에 대해서 기본적인 의미와 그 다음에 단위, 그 다음에 대기압이 의미하는 것, 그 중에서 1기압 다 이거 다 암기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킬로파스칼과 미터 H2O랑 밀리미터 Hg 간 단위 환산은 자유롭게 어떤 문제에서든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뭐 이 101.325랑 10.332 이거를 뭐 중간에 단위를 생략해서 뭐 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은데, 저는 10.332는 101.325로 이용해서 푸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아셨죠? 그리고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그 압력의 단위 중에서 MPa가 있어요. MPa. 그래서 MPa를 활용하는 경우도 많은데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킬로파스칼, 파스칼, 킬로파스칼, 그 다음에 더 큰 게 MPa거든요. 그래서 MPa를 이용한 단위 환산 한 번 더 복습하고 다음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